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내 거 떨어졌어.
안 떨어져.
나 민폐다.
국물 먼저 드세요.
이것도 맛있다.
혹시 말아 드릴까요?
네.
되는데?
괜찮을까? 탄탄면.
네.
얘가 무, 무산소 그거인 거죠?
케냐나 세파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주시는 거 처음 봤어. 행복한 색감 아니에요? 일본에서는 메론소다를 어떻게 먹나요?
똑같이.
이거 섞어서 먹나? 섞어서 먹어? 아니면 퍼서 먹어요?
퍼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퍼서 먹어요?
응.
퍼서 먹는다고 합니다. 브리틀이 뭐예요? 깨도 돼요?
음.
뭐 깨니까 더 예쁜 것 같아.
깬 게 더 있네. 이거 아니면 요건 어때? 별로요?
어,
어떤 컬러가 좋으신가요?
요거랑 요거요.
노란색이랑 이거랑 파란색?
파란 거.
네.
네.
파란색. 이거 간단하게 설명 조금만 드릴게요.
네.
식물은 이제 빛, 그리고 물, 바람, 온도, 습도가 중요해요. 그리고 한 번 줄 때 엄청 많이씩 주면 돼요. 많이 준다라는 게 이제 표현이 그 양이 될 수도 있고 빈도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주는 아니고 한 번 줄 때 많이, 양을 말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틈이 되게 빽빽하죠. 그래서 바람을 불어줘서 안에 통풍이 되게 해줘야 돼요.
응, 응, 응.
통풍이 되게 해줘야 안에 벌레도 안 끼고 그리고 더 부산물들이 잘 날아갈 수 있겠죠.
어, 몰랐다.
음.
선풍기 바람 쐬줘도 돼요?
네, 선풍기 바람 근데 너무 바로 이렇게 쏘지 말고 돌아가게. 저도 계속 서큘레이터 털어놓죠.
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음, 선인장이라고 불러요. 어, 선인장이 다육식물 안에 포함이 되는 개념인 거예요.
아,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얘네를 뭐 침실에 놓으면 좋은, 왜냐면 잘 때 이제 산소를 방출을 하니까 광합성을 해서 그렇게 얘기도 하는데, 사실 고정으로 해놓는 것보다 얘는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약간 말랑해질 때가 있어요. 그때 주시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얘는 지금 살짝 딱딱하고 얘는 많이 물컹해요.
지금 딱딱해요? 오.
그래서 얘는 지금 식재하고 바로 물을 줘야 돼요.
응?
말랑하죠?
오, 진짜네.
응. 그래서 얘는 이때는 지금 물을 줘야 될 때인 거예요. 응.
신기하다.
상토 난석 비율로 이렇게 주시면 돼요. 상토 난석은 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보통 상토예요. 알갱이가 굵죠. 그렇기 때문에 물을 더 빨리 잘 빠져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런 애들을 섞는 거예요. 이게 다공질이에요. 이 안에 구멍이 많기 때문에 얘를 물을 넣으면은 막 사이다 뽀뽀뽀 기포 나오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물을 그 구멍 안에 잘 가지고 있다가 이제 흙이 건조하면은 이걸 이제 내뿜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많이들 하시고, 또 다른 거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얘는 펄라이트예요. 펄라이트라고 해서 진주암을 튀겨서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만지면 얘는 이렇게 부서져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보통 안 쓰셔도 되는 게 여기 보시면 이게 하얗게 있죠. 여기 다 섞여 있어요. 상토 사시면 여기 다 섞여 있기 때문에 굳이 따로 안 쓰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흙이 잘 말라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 조금 섞기는 해요. 그리고 얘는 바꾸고 얘는 제일 작은 세립형이고 보통 난초 같은 거 있잖아요. 얘는 얘만으로도 심어요. 보면은 저기 뒤에 바로 보시면은 밑에 심겨져 있거든요.
아, 오, 요거.
음. 걔는 백 퍼센트 얘밖에 없어요 지금. 어. 그런 애들도 있고, 훈탄이라고 얘는 위에 마감하는 애들은 얘는 이렇게 수경할 때 주로 많이 해요. 예쁘게 하는 것도 있고 뿌리를 좀 자리 잡을 수 있게. 근데 저는 그냥 예뻐서 위에 올려요. 얘도 돌이고 얘도 돌. 그리고 얘는 조금 구멍이 뽕뽕한 현무암 재질의 위에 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플라스틱에다가 심으면은 얘네가 숨을 쉴 수가 없겠죠. 화분으로는. 토분으로는 화분으로도 숨을 쉬는데 얘는 못 쉬어요. 근데 얘네들을 위에 올렸다 하면은 얘는 그래도 구멍이 있으니까 조금 더 숨쉬기가 수월하겠죠. 근데 만약에 돌을 또 올려요. 그러면은 얘는 진짜 숨쉬기가 좀 엄청 답답한 환경이 되는 거예요. 펴줘야 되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심어도 되기는 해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심고, 아니면 습지대에서 자라는 애들, 그러니까 물을 엄청 좋아하는 애들은 그렇게 심어도 되는데, 예를 들면 알로카시아, 이게 알로카시아거든요. 이 종류인 애들은 과습에 엄청 취약해요. 그래서 쟤네는 그렇게 심으면은 백 퍼센트 과습이 와서 죽어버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조금 화분에 따라서 이제 식물의 성질에 따라서 조금씩 생각을 하고 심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심어볼게요. 그러면 구멍을 좀 더 크게 뚫어줄게요. 나는 구멍이 큰 게 좋아요. 화분 고를 때도 구멍이 최대한 큰 화분을 고르는 게 좋아요.
아.
구멍이 커서 나쁠 거는 전혀 없어.
와, 진짜 짱이다.
거침없으신 거 아니에요?
오, 그니까.
깔끔하다.
둘 중에 어떤 분이 하시겠습니까?
제가 이걸.
이게
개인적으로 이거.
이게 더 예쁘게 생겼는데?
이게 진짜 못생겼잖아.
어.
이걸 회사에 둬야 될 것 같아.
왜?
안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죄송합니다. 진짜 안 예쁘다 생각.
아 진짜? 아니야, 심으면 정말 예쁠 거예요. 시, 얘 여기다 이제 심으면은
심으면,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청 파인애플 같, 지금 왜냐면 얘가 조금 이렇게 생-, 누워서 그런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예뻐. 근데 일부러 예뻐.
오.
지금 원래 내가 이 농장에서만 가져오는데 얘는 이거 하나만 가져온 게 얘 수형이 지금 너무 예뻐서 가져온 거거든요.
어,
수영?
수형? 이제 얘네가 뻗은 모양.
아, 수형.
응, 응, 수형.
음.
병어, 병어포.
아, 그래서 네, 그렇게 놓고,
아, 여기다가, 아,
아.
이걸로 파도 되는 거예요?
응, 그걸로 푸세요. 그걸로.
아, 아.
어, 그게 편해서 그걸로 푸세요. 먼지가 좀 나니까 조금 주고.
음,
화분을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문질문질 해가지고 이제 아마 뿌리가 꽉 찬 애들은 화분에 붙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털털털털 털어서 위에 잘 잡고 뒤집어서 털어주시면 돼요.
아. 어? 예. 촉감놀이 하는 것 같아.
음, 어,
어, 걔 귀엽다. 그렇게 보니까 귀여운데? 이렇게 다 털어도 되는 건가요?
네. 얘는 지금 아주 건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잘 털릴 거예요.
아.
음.
그리고 이제 놓고 위치를 보는 거예요. 식물을 넣어보고.
아, 얘를.
근데, 어, 근데 그 전에 이제 식물 뿌리랑이 건강한지 안, 안 건강한 뿌리는 좀 잘라도 되고.
아.
근데 지금 보면은 얘네는 다 조금씩 잔 뿌리가 나오고 있어서 다 괜찮은 뿌리들이거든요. 근데 보면 얘, 이런 데 좀 더러운 거. 이 잎들이 되게 하엽을 잘해요. 이거, 이 잎들이. 그래서 이 하엽하는 거는 신경 안 쓰면 되고 다 털어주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은 그냥.
완전 떨어진 애들은 만지기만 해도 다 탈락하거든요. 위에 초록잎이 뾰족뾰족 나고 있을 때 밑에 탈락하는 하엽은 전혀 신경 안 써도 돼요.
오, 귀여워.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귀여운데?
어디요? 어, 걔는 이제 날 거예요. 걔가 이제 이렇게 크게 되는 거야.
어.
오,
고.
음, 잡고 흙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아,
요 흙인가요?
네, 이 흙을 넣어주시면 돼요.
깊숙이. 아,
이렇게 하고 얘를 살짝 잡고 탕, 탕 쳐서 흙이 아까 그 뿌리가 되게
네.
음.
많았잖아요. 사이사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얘를 잡고 얘를 잡고 그리고 이걸로 이 사이로 이렇게 쑥쑥 살살 뿌리 안 다치게 잘 넣어주면 그 안으로도 들어가거든요.
아,
음.
그래서 사실 얘는 조금 더 넓은 화분에 지름이 긴 데다가 쓰면 더 예쁘기는 해요.
음.
그리고 옆으로도 이런 식으로 콩콩콩. 혹시 위에다가 뭐 올리실 건가요? 아까 말한 그런 거?
말하다.
아,
돌이라든지 뭐 이런 거.
돌.
근데 얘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
오키네. 이게 훨씬 이쁘네. 어이씨. 어, 귀엽다, 얘.
그냥 생각난 거? 그니까.
또 하나 볼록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니까. 너무 귀엽다. 색깔도 예쁘지?
어? 에?
응? 안 돼. 근데?
아, 귀엽다.
음.
예.
얘 어제 물 준 애거든요.
오, 얘 진짜 딱딱해.
얘가 얘만큼 말랑했었는데 어제 물 주면, 물 주면 바로 이렇게 단단해져요.
어, 신기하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원래는 초보들은 그렇게 보기 위해서 얘네를 안 덮는데 얘는 이렇게 몸체로 티가 나기 때문에 얘는 덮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음. 아, 그래서 이런 것들.
그걸 잘 만, 만져보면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 물은 줄 때 얘는 지금 돌을 무거운 걸 올렸기 때문에 밑에 흙이 올라오지는 않을 거예요.
음.
근데 그래도 조금 살살 천천히 밑으로 물이 나오면 잠깐 멈췄다가 물이 이제 천천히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렇게 한 세네 번?
아,
세네 번 정도, 한 번 줄 때 많이 그렇게 주시면 돼요. 한 달 정도라고는 하는데 한 이, 삼 주 있다가 만져보고 그렇게 만져보고 말랑해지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마 물 주면 바로 새순이 올라올 거예요.
오, 귀엽다.
여기 지금 이렇게 초록 색깔처럼 식재하고 나면 바로 새순 올리더라고요.
아,
이렇게 올라오는데 밑에 하엽이 진다. 이거 죽어가는 거 아니니까 그냥 떼버리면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써도 돼요.
어, 이렇게 막 곰, 곰팡이 같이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 이거?
네.
말라서 그래. 말라 비틀어진 거. 말라 비틀어진 거.
이 초록, 초록색, 초록색.
아, 이거는 이끼. 끼끼. 네, 손은 이쪽에서 닦으시면 돼요. 얘 이름은 소철기린입니다. 척박한 환경이다, 사막 환경이다 이런 걸 조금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만들어 드리는 거고, 하지만 얘는 아까 더 정확한 물주기 알려드렸죠?
말랑, 말랑해지면.
음, 만졌을 때 몸체가 살짝 말랑해지면 흠뻑 관수해 주시면 돼요. 이건 뭐 안 적으셔도 되겠죠?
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아, 더 얇은 게 있었네.
색깔 원하시는 거 저 고르시면 돼요.
와,
초록.
노랑.
그래서
여기다.
아니요, 잡고 일단 걸고 팻말처럼 만드는 거예요.
음. 아, 아, 이렇게.
음.
오, 잘 꽂혀. 쑥. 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하하. 다 됐나요?
네.
이제 포장은 제가 해드릴게요.
나도 그럴까.
음, 좋아. 귀여워.
딱이죠? 귀엽다.
아, 귀여워, 예뻐.
어, 귀여워. 신기해. 이 안에 물이 가요?